구독자 좀. 어. 알았어, 알았어.
켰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안녕하세요. 오늘 협박당해서 켰어요. 어차피 이거 편집 날먹으로 할 거라서.
어. 나중에 내가 볼 거야. 다 확인할 거야. 없기만 해봐.
아, 아,
어.
아,
어.
아, 진짜.
형 또 아까처럼 멘탈 나와가지고 던지고 그러면 안 돼.
내가 확인할 거야. 아, 알았어. 안 던지지. 우리 솜퍼가 유튜브를 하겠다는데 누가 던져.
진짜 샷건 마렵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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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너무 행복해.
하하. 야, 렌가야.
아,
야, 렌가야.
어.
다음 주에 핫식스 하나만 사주라.
아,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좋지. 야, 이거 질도 괜찮은 거 맞아?
야, 형아가 하식스 한 박스 사줄게, 한 박스.
아,
<laughs> 씨.
야, 나 이거 녹화됐다? 형, 녹화됐어?
어? 알았어, 알았어.
녹화됐다?
사줄게, 사줄게. 응, 응.
딱대. <laughs> 아유, 누가 나갔어?
아, 진짜 QQQ 치는 거 봐. 나도 지금 개웃기다고.
아!
이제
아, 누가 나가서 로딩이 안 된다. 잠깐만, 녹화 좀 끌게. 하하.
끄면은 알지? 바로 발사 버튼 on이야. 어.
아, 진짜 없애버리고 싶다, 다들.
내 손에 이제 핵 버튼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거 하나만 누르면 날아가요.
야, 근데, 야, 지금 다들 악으로 깡으로 지금 파이크 형 파이크하고 렌가 진하고 판테온 태훈이 한 거 봐, 저거. 악으로 깡으로.
<laughs> 아닌데요. 저 샤코 하려고 그랬는데 렌가가 억지로 하라 해서 한 건데.
어, 미드럭스야, 저거?
아, 니 백수일걸요?
누가 봐도 미드백스 아닌가?
와, 야, 야, 이거 겁나 무섭다.
백슨지 못 봤어.
저거 후반에.
아, 내가 녹여드림. 걱정 no no하세요.
민우, 민우, 갱 좀 많이 와줘.
와, 너무 듬직해.
많이 와.
참고로 저는 옵제 위주로 하기 때문에 갱은 없습니다.
아,
참고로 나는 지금 이번 판이 내가 망했으면
옥진이잖아.
님, 님 블루 압수.
좋겠어. 나부터 억까당했으면 좋겠어.
아, 네.
님 블루 압수.
아, 나 주셈. 합격 10번.
판테온 그만해라.
님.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와, 진짜 나도. 와, 이걸 이렇게 들킨다고?
아, 나도 럭스 했으면 됐는데, 슬프다.
와, 진짜 슬프다. 내가 제일 슬프다.
꼭 오면 럭스 정글을 하세요.
그거 맞아?
어,
나 럭스 정글 해봄.
좋음.
아, 나 근데 이번 판 이제 정글 와가지고 억까당하면 좋겠다. 나 그럼 유튜브에 안 올리거든.
와, 나 진짜 믿기지가 않아.
내가 유튜브 각 시계 잡아줄게.
아, 왜 봐줘요. 평소에 나 하지도 않는데. 어?
나 오늘 두 번째.
진짜 억까다. 이거 진짜 억까다.
저런, 안녕히가.
유튜브 각, 오케이. 초반에 1death하고 캐리하는 막 다리우스가 있다?
아!
어?
와.
야, 유튜브 각 레전드다.
이거 안 돼.
유튜브가 오케이.
근데 이렐이라 힘들 수도 있어. 제 유치아 전멸 다
렌가야.
어, 진아,
빠져서.
렌가야.
들켰어, 너.
렌가야.
재밌다. 어, 일부러 이런 거야, 나.
일부러 나 옆, 앞에 샷, 아예 수비샷.
나 진짜로 화나?
까지만.
나 진짜로 화나면은 진짜 롤 끄고 다 끄고 다 나갈 수도 있어.
까지만. 까지만.
야, 근데 저거 백스 뭐냐 갑자기?
솜퍼 화이팅. 난 믿어.
나 이러면 망했어. 제 1kill이야.
그게 다리우스야. 화이팅.
풀스펠 빠졌는데?
난 믿어.
믿지마.
나도 믿어.
내가 볼리베어면은 믿으라고 할 텐데 다리우스야. 믿지마.
아니야, 난 믿어.
방송 멘트 칠 거임.
<laughs>
<laughs> 알았어. 닥치고 있을게.
보여주십다.
닥치고 있을게, 닥치고 있을게.
아이고 씨.
아, 나 진짜 이만큼 행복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 뭐야.
나 이번만큼 당황한 적이 없어.
파이크는 방송 욕심이나 관종.
나 살면서 이만큼 무서웠던 적이 없어.
왜 무서운 거야 근데? 구독자 많아지면 좋은 거 아님?
부끄럽다고. <laughs> 내가 부끄럽다고.
어?
아니, 근데 그게 넷상이 아니고 실제 아는 사람들이니까. 특히 나는.
그래도 구독자 293명이던데?
특히 렌가.
어 맞아. 얘 되게 높아 은근.
특히 렌가는 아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무섭지.
언제부터 시작한 거야?
나는 진짜 실제로 얼굴 보는 사람이니까.
노닥들. 아 그러네.
나 제가 이제 학원에서 어떻게 할지를 아니까 그게 제일 무서운 거지.
아, 난 뭐 별거 안 해.
야, 등교하면 교탁에 딱 올라가서 구독 좀 해주세요라고 외쳐.
<laughs> 그럼 죽어.
집 주소 어디?
죽어.
그래서 저 집 주소 어디?
내가 알아, 내가 알아.
저요? 부산이요.
어 구라가지 마. 너 내가 알아. 마포구, 마포구. 일단 마포구 53.
마포구야? 마포구야?
어 내가 그럼 내가 알려줄 수 있음.
아, 마포구야.
너 어떻게 알아? 너 우리 집 와봤어, 희송아?
나 다른 애들이 알려줬어.
어? 나 우리 집 주소 알려준 적 없는데?
어어. 저번에 그런 주소 알려준 게 아니라 있어 그런 게.
응?
민호야 걱정하지 마.
왜?
찾아갈게.
이거 여기 있다.
아, 아, 왜 이렇게, 아,
어?
아, 야, 내가 제일 대단하다고 느낀 게 뭔지 알아? 탈론이 한마디 하자마자 멘탈 터진 두 사람이 멘탈이 돌아왔다는 게 제일 웃김.
왜? 탈론이 왜?
탈론이 걔 유튜버인 거 알아챘음. 게임도 중에 우리 다 상대 탈론이.
그니까.
그래서 우리가 안 거임. 걔 되게 덕분에.
어? 나 이거 죽었다. 안 죽네?
그러냐?
야, bottom 한턴
아,
상대 럭스
사려야 돼.
이거 스펠이 없어서 킬각이 안 나온다.
친다.
에코 여기 와도.
럭스 이거 왜 지랄하지?
럭스 걔 좀 친다?
그게.
나 모자이크 하기 싫어요.
어?
야, 에코 아랫동선이야. 그것만 알아도.
에코 아래 동선이에요?
아, 아니.
어.
오케이.
윗바이게 먹고 판테온 따고 내려갔어.
아씨, 저거 끌렸으면 킬각 볼만 했는데.
죽여.
아, 나도 지금 집중이 안 돼. 어떻게 큰일 났어.
내가 제일 집중 안 된다. 다들 조용히 해라.
맞아, 다 닥쳐야 돼, 우리 이거.
아, 아,
집중 안 되는 게 여기서 지금 나야. 제일 집중 안 되는 게. 손이 떨려, 나 솔직히.
진짜 말이, 나도, 난 지금 온몸이 떨리고 있어.
어?
넌 왜 그러는 거야, 랭가야?
불사이 딱.
몰라, 몰라. 지금 엄청나게 흥분된 상태야.
형, 제가 왜 저런지 알아? 다음 주에 나 놀릴 생각하니까 신나가지고 저러겠지.
아, 그런 거에 느끼는 거야?
또 저거. 아, 슬프다.
우리 대포 녹는다. 어, 우리 대포 안 죽냐? 제발, 제발, 제발.
이번 판 망해가지고 이거 삭제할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다.
오.
이런.
어? 태호 나왔다.
야, 죽어도 이거 먹는다.
아, 까비.
와, 예.
나 좀 살려줘.
예.
나 죽을 것 같아.
저 에코 미드바파다. 보니까.
오. 너 이거 다이브 당하겠다. 쭉 빼라, 쭉 빼라. 어어.
써야 돼.
맞아? 아, 맞아? 안 오는데, 그냥?
힐 안 쓰면은 럭스 똑딱하게 잘못하면 죽어.
응.
안 와, 애들이. 멍청이.
여기 와드. 어.
와, 씨, 죽을 뻔했네, 이거. 어?
나이스. 야, 에코가 다리우스, 잠깐만.
뭐야, 이게 따이네.
Bottom 미안. 집 갔다, 이제.
괜찮아, 이거 나 6렙이야, 이제.
이거 라인 같이 밀어줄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실수는 먹지 말고. 말하지 말고 바로 먹어.
아. 근데 먹었어? 아, 미안, 미안. <laughs>
아닌가?
아, 이 씨발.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나 미니언, 나 애초에 돈이 안 들어왔잖아.
어, 잠깐만, 라인 죽겠다.
나 님들 욕하면 나 모자이크 하기 싫은데.
목소리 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그래?
어, 목소리 들어가? 아, 나,
욕은 하지 말자.
섹스.
괜찮아, 형 아까 한 거 다 당겼어.
아, 미안해.
<laughs>
소포야, 우리 그러지 말자.
형!
소포야.
이미 우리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어차피 이거 배속 안 할 거야. 다 들릴 거야. 걱정 마.
괜찮아, 괜찮아.
아, 저 형 저래도 괜찮구나. 큰일 났네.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사봐가지고 저 형이 삭제해달라고 하면, 아, 이거 좋다! 하면서 이제 삭제해가지고.
하지만, 어림도 없지.
아니, 나 괜찮아. 어, 욕 다 말아도 돼, 괜찮아.
감정 들지, 그냥.
어림도 없지.
판테온.
아. 야, 태훈아, 너 로밍 판테 해야겠는데? 이러면은?
아, 저거.
아, 지금 이미, 지금 루빈각도 못 잡을걸? 웃고 있어서 미니엘도 못 봐, 지금.
아, 그러네. 얘 이제 게임하면서 <laughs> 이러고 있으면서 이제 로밍 갖고 못 봐.
지금, 웃겨서 미니엘 못 보고 있어, 얘.
판테온 마이크 켜. 왜 안 켜?
얘 지금 하도 실실 웃고 다녀가지고, 이거.
걔 웃느라 죽은 거 같은데? 내가 보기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
어? 제발 죽어.
<laughs>
어?
칭찬 고마워.
야, 랭가야. 넌 어차피 다음 주에 진짜 죽어.
어? 아, 왜? 난 왜? 어?
저게 1캐 먹고 잘 맞나?
아빠? 감사합니다.
이거 용 봐줘라, 판테야.
이거 이렐리아님이 이렐리아 초보신가 본데. 다행이다.
아, 방금 좀 했,
살려줘!
아, 아,
다리우스, 너의 희생 잊지 않겠어.
아, 아, 나 상대한테 제가 님이라고 하는 거 처음 들었어, 진짜. 와,
늑대들이 포식하겠군.
와,
나 울고 싶다, 진심으로 오늘은.
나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목소리가.
안 알아보겠니?
목소리가 이상하다면 저입니다. 하하 라고 할 뻔.
왕좌 뒤
나 오늘만큼 게임하기 싫어지는 날도 없을지도.
아, 오늘만큼 게임 하고 싶은 날에도 없을지도.
그니까 에이, 처음부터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니까,
다음 주만큼 쟤 없애보고 싶은 날도 없을지도.
아, 사라져버려!
다 사자? 다 사라져라! <laughs>
저거 들어가냐? <laughs> 저거 지말한 것만 편집해가지고 안 넣을 것 같아.
에이, 설마 그런,
나 말했잖아. 나 이번 판은 그냥 배속 없이 그냥 대사만 넣을게요.
아, 무편집으로?
그냥 풀 영상으로 편집하기 싫어.
평소에 솜퍼 브이로그.
오히려 좋아. <laughs> 오늘은 개 병신 듀오들끼리.
카직스님, 그거 이래감. 그거 이래감. 뭐야, 이래 왜 저기 있어?
듀오가 아니구나 생각해보니까. 우리 겁나 많네.
뭐야, 이래 왜 저기 있어?
5인큐네? 우리 5인큐였어.
아, 아, 행복하다.
5인큐라고. 아, 뭐야?
와,
예, 저 바로
어, 잠깐만.
어?
야, 에코 궁.
없어, 없어, 없어.
나 일석이긴 했어.
가능하냐 이거?
어, 안 될 것 같아.
야, 저 부시 진짜!
잠깐, 내가 도와줄 그게,
아 씨.
해봐.
이걸 못 맞춰.
어, 나 디짐 수고.
어?
어휴. 태어나, 잡아, 그냥! 왜 안 잡아?
형, 나 이거 다 하면은 추천 가능?
저 일부러 안 잡은 거 봐, 저거.
어. 그냥 가능.
에, 그만 가라, 그만 가라.
궁 없어, 궁 없어.
근데 좀 에바긴 하다. 다이브 치자.
무기 없는데 이렐은 이렐.
아, 근데 풀 있어가지고 좀 위험하긴 해.
이기겠는데, 저거?
풀 있어서 좀 위험할.
나이스.
Good.
아, 완벽하게 추천각 나오면은, 야, 궁 쳐주고 바로.
아, 블루 덕분에 mana 바로 차는 거 진짜 너무 좋다. 이래서 내가 블루를 좋아하지, 레드보다.
나쁘지 않아 오히려.
어, 에코 아래 동선이면 그냥 바로 협정 쳐야 되겠다.
야, 렌가요. 니도 레드보다 블루 좋아하니까 이거 알 거 아니야.
특히 뭐해?
음,
아, 빼자. 라인 빨리 미는 거구나.
에코 아래 동선, 오케이, 아래 무빙.
아, 여기 있어.
아래다.
와드 바꿔. 여기 저기 제 와드거든? 저거 부수면 나만 죽어.
이렐 안 온? 이렐이 안 보여.
보이지 않아.
그거 우리 빠져야 될 것 같아.
미래가.
걔 에코야.
신기하다.
아, 토골 한 칸은 못 참다.
너 혼자 먹어.
아, 같이 먹었다. 뒤늦을 것 같다.
조금만 버텨봐, 가고 있어.
아, 아, 하도 추웠었더니 진짜.
네?
말했죠?
그러면.
이긴다. 아이, 그거 지금 풀면은 허허.
근데 미니언이 너무 안 와서.
이거
이거 그냥 차라리 미드 도와줘.
어?
잠깐만.
저 뭐야?
잠깐만. 잠깐만, 저거 맞나?
뭐였지? 뭐였지?
판테온 보여주냐? 드디어 한 건 하는구만.
이거 진짜 이거
드디어,
뭐야, 나 찍혔는데?
영상으로 올라오면 나 그 영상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슬플 때마다 볼 거임.
너.
우리 태훈이 멘탈 안 나가냐?
저 지금 행복해서 멘탈 좋을걸?
쟤 심지어 땄어, 저거.
아. 야발, 풀 쓸 거 예측했는데.
태훈아, 너 근데 마이크 언제 키게? 쟤 혹시 우리 다 마이크 끼고 목공하고 그냥 영상 찍고 있는데 지 혼자 목소리 내보내기 싫어서 저러는 거 아니지?
다 봤다. 에이, 설마. 그런 양심 없는 할래가 아니야, 얘가.
태훈아, 마이크 켜봐. 내가 말한 게 아니라 마이크 켜봐. 내가 말한 이유 설마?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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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쫄쫄? 아.
아, 좀 아니다, 저건.
지금 다 자는 중? 아, 저거
실망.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마이크 키고 소곤소곤 말해봐.
ASMR이야?
저번에 나한테 그러던데. 저건.
ASMR 좋다.
이거 솜퍼 채널이 아니라 그냥 판테온의 ASMR 채널이던데?
<laughs>
오, 야, 따로 채널 만들자, 따로 채널 만들어. 판테온의 ASMR.
어? 야, 뭐해?
야, 너 그거 죽는다.
아니, 폭을 한 칸은, 어?
어어어? 어?
오, 엄준식, 엄준식. 나 죽기 싫은데?
느리게 만들어, 느리게 만들어, 느리게 만들어. W. 오케이, 나이스. 잘 뺐다.
아, 제발! 아, 까비!
야, 너 W 나와,
아,
야, 에코
와,
W 나와.
다리야.
와, bottom 사망 요인 1위 할 뻔했어, 방금.
어,
<laughs>
ASMR 영상 온.
태훈아, 니 라인 맛있겠다?
페이사 집 가면 가자. 고!
저런, 아, 진짜 저랬어, 돼?
니 라인 맛있다.
아,
야, 이건 진짜 영상감이다. 야, 이건 진짜 영상.
한.
조금만 더 빨리 갈 거야.
와, 1kill 먹고 시작한 이렐리아를 그냥 접해버리는 다리우스.
야, 어,
슬퍼요.
울고 싶다. 야, 태훈아, 저거 스턴 넣어줄 수 있냐?
아,
야, 그거 맞아? 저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안 됐어. 된다, 그냥.
라인 밀어. 아, 대박.
나이스.
안 될 것 같아.
아, 콤보가 이상하게 들어갔어, 방금. 손 떨려서.
저거, 판테아 레드 한 번만, 아니네. 에코 거기 있네.
야, 이거 라인 빨리 밀자. 이거 나 사용각이거든? 풀도 없고.
취향각이야, 이거?
제 풀도 없어, 풀도 없어가지고.
아, 럭스 풀 없어, 럭스 풀 없어.
럭스 풀 없어가지고 우리 할 수 있거든, 한타 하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얘네 힐 있나? 그걸 모르겠네, 근데.
아, 그냥 천천히 타워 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힐은 있을 것 같아. 아, 이런 와드 깔렸네. 뺏어먹자, 판테아.
미니언 맞히면 진짜 억까. 나이스.
판테아 저거 제어 와드 좀 없애줄 수 있어?
얘네 너무 앞까지 나오긴 했는데.
그거 해보고.
야, 태훈이 궁 쓰면 될 것 같은데? 야, 카이사 텔이 없다.
속도까지?
야, 이렐리아까지 쓰네? 야, 쟤 텔 타다. 쟤 텔 타다. 쟤 텔 타는데 쟤 망했는데?
몰라?
아이고, 불쌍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메뚜?
처치했습니다.
야, 저기 게임을 뒤집어려 버렸다.
아, 역시 솜퍼. 그는 게임의 신이야.
너 없애버릴까? 니가 뒤집었잖아.
어디 갔어?
여러분,
아, 진짜.
다음 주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학살 속에서나 찾아.
얘네 반대했나 보다, 서렌 누가.
아, 아니네?
아니네. 아.
것 같아, 진심으로.
GG. 아, 다행이다. 빨리 끝났다.
아.
아이. <laughs>
아.
좋았습니다.